이렇게 생긴 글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읽을 때는 이라고 읽어줘요. 마치 생긴 게 우리의 이처럼 생기지 않았나요? 입 모양처럼 보이지 않아요? 이때 이렇게 큰 글자는 문장의 앞에 오거나 했을 때 쓰이는 대문자, 그리고 문장의 사이 또는 단어의 사이에 오는 소문자. 하지만 둘의 이름은 둘 다 이라고 불리고요. 발음은 총 세 가지의 발음이 날 수 있는데요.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? 저는 음식을 먹고 나서 뭔가 이에 꼈을까봐 두려울 때가 있거든요. 이에 어? 뭐가 꼈을까봐요. 이 세 개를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는 이라는 발음이 나고요. 두 번째는 에라는 발음이 나고요. 세 번째는 어라는 발음이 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이, 에, 어 이 모양을 기억해 주시면서 그럼 두 개의 단어를 한번 알아볼게요. 첫 번째는 이 발음 기억하세요. 배가 볼록 튀어나온 것처럼 배를 연상하면서 비읍 발음이 난다고 했었고요. 우리의 이는 발음 이, 그래서 비라고 읽고요. 우리나라 말로는 벌을 의미해요. 비, 벌. 두 번째는 B를 대문자로 써봤는데요. 소문자로 쓰면 이렇게 배가 볼록 해서 비읍 발음. 이 배가 볼록했는데 뒤를 쳐다보고 있다고 했었죠? 그래서 디귿 발음 D, 여기에 에 발음이 나는 이를 쓰면 bed라고 소리 나고 우리나라 말로는 침대를 의미해요. 이 발음이 헷갈릴 때는 이에 어? 뭐가 꼈나? 생각해 주세요.